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캐릭터의 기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마 바키 강화 패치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laughs> 바키를 올리고 난 후에 말이죠. 이제 어느 정도 웹서핑을 좀 더 해보다가 아, 강화 패치가 있다는 걸 알고 곧바로 <laughs> 다음 편으로 리뷰를 넣게 되었습니다. 어, 본의 아니게 개꿀잼 통수 리뷰가 돼버리고 말았네요. 엔딩 통수에 이어서 이제 리뷰 통수까지 치는 <laughs> 이거 통수 치는 게 거의 이광수급인데 이거. <laughs> 자, 어쨌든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리뷰했었던 이제 바키 같은 경우에는 흉상이 가츠한테서 맡겼었죠. 자, 과연 이 강화 패치 가츠는, 아니 가츠랜다. 강화 패치 바키는 얼마나 또 강해졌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쿵푸맨을 보도록 하시고 곧바로 가츠에게 재도전하는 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쿵푸맨을 순식간에 쓰러뜨렸네요. 자, 가츠로 넘어와 봤습니다. 좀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복수하러 왔다, 가츠. 한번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카운터 초필살기, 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야, 저 판정마저 씹어버리는 가츠 도대체 얼마나. 자, 그런데 어, 정작 강화 패치를 받아도 어째 느낌이 영, 어? 아, 부활했네요. 강화 패치를 받으니까 자, 저절로 부활하게 되네요. 자, 곧바로 콤보게 잡아낸 다음에 어? 여기서 조, 조드 소환해가지고 바키에게 데미지를 넣어주는 가츠. 여기서 바키 뭐였지? 기술 이름이 아드레날린 모식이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야. 어쨌든 케이오 당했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시죠. 일단 선타 바키가 가져갔고요. 확실히 강화 패치를 받은 만큼 가츠의 공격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체력이 다 달게 되면은 이제 부활도 할 수 있게 되니까 자, 좀 더 이제 가츠를 확실하게 이길 수 있겠죠. 짓누를 수 있겠죠. 여기서 트리케라톱스권으로 데미지를 크게 주었습니다. 여기서 가츠 백 명 배기로 바키에게 데미지를 주면서 어? 자, 아무래도 부활은 한 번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시죠. 자, 시작하자마자 선타는 바키가 가져갔지만 곧바로 반격당해버리고요. 자, 서로 체력 비슷비슷해졌습니다. 여기서 오, 바퀴벌레 대시. 야, 한 대 맞으면 끝납니다. 이거 두 대, 한, 이거 한, 한두 대 정도 맞으면 끝날 것 같은데, 가츠. 자, 체력, 서로 체력 없습니다. 여기서 그렇죠. 바퀴벌레 대시로 가츠에게 복수 성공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느낌이 좀 싸한 게, 느낌이 좀 싸한 게, 가츠를 상대하면서 일 라운드 따이고 체력이 저 정도까지 깎였다는 얘기는 어, 다음 등급이 흉 최상위에서 어, 막힐 가능성이 또 커요, 굉장히. 다음 상대 헬벤터입니다. 헬벤터는 과연 바키를 막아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어퍼 슬래시 평타 평타 구어크로스 열파참 때려 넣는 헬벤터. backstep 해준 다음에 어퍼 슬래시로 반격하나 싶더니 여기서 엔돌핀 분비해주는 바키. 자, 하지만 곧바로 헬벤터에게 어... 뭐죠? 엔돌핀을 분비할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부활해주는 바키.
자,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아직 데미지 뭐 시원찮, 시원찮게 매겼는데 이거, 아, 이거는 바키가 영, 뭐 하지를 못하네요. 헬벤터 에이, 아웃레이지 브레이크 써봤지만, 자, 여기서 바키가 초필살기로 반격해 주었어요. 단공참, 구어크로스, 바퀴벌레 대시로 공격을 피해주고 레이징 퓨리 플러스 익스트림 오버킬까지 켜주고 궁상격으로 반격하나 싶었더니 초필살기로 곧바로 회피해주나 싶더니 곧바로 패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에반데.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타는 바키가 가져갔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바키. 아, 뭘 하지를 못하네요. 자, 슬슬 익스트림 오버킬까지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 익스트림 오버킬 저거 피했습니다. 야, 다행히 피했네요. 게다가 이 저거 익스트림 오버킬 발동 중에는 말이죠, 슈퍼 아머 피격 그 판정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빠져나오기만 하면은 헬벤터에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겠죠. 큰 단점이자 장점이겠죠, 상대방한테는. 자, 바키 이 라운드 가져가면서 세 번째 라운드로 오게 되었는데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지 헬벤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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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어크로스 평타 어퍼 슬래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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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어크로스 블러드러스트 써봤지만 빗나갔고요. 단공참으로 선타기에 차-, 가져가나 싶었더니 곧바로 레이징 퓨리로 반격해주는 헬벤터. 구어크로스 다시 한번 더 구어크로스 평타 평타 upper slash haste buff 받았고요. 속도가 빨라집니다. Haste buff 받으면은. 자, 거기서 레이징 퓨리로 마무리 당해버리는 바키였습니다. 야, 생명력까지 강탈해가네. 뭐야, 돌려줘요. 자, 바키 강화 패치 팔레트 일 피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연히 여기서 끝날 리가 없겠죠. 팔레트를 십이 피로 올려본 다음에 헬벤터와 재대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벤터와 재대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레트를 십이 피로 올린 강화 패치 버전 바키, 과연 어느 정도의 저력을 보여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엔돌핀 써주고, 자, 곧바로 초필살기 넣어주면서, 와, 데미지가 미쳤네요. 여기서 트리케라톱스권으로 순식간에 헬벤터를 쓰러뜨렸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시죠. 일단 선타 가져가고요. 와, 자, 시작한 지 아직 한 이 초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겨버리네요. 자, 다음 엘크입니다. 엘크는 과연 바키 팔레트 십이 피 강한 패치 버전을 막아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할퀴기 공격에 엔돌핀으로 저항하는 바키, 여기서 무호흡 연타, 게다가 트리케라톱스권까지 써주면서, 와, 야, 진짜 저돌적이네요. 좋아, 그래, 이래야 어? 자기 아버지를 쓰러뜨릴 맛이 나지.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평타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강력해요. 지금 바키가 강화, 강화 패치를 받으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더 트리케라톱스권으로 와, 순식간에 마무리당해버리는 엘크였습니다. 자, 다음 조사이어인 블루 손오공입니다. 오공이는 과연 바키를 막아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엔돌핀 개방해주는 바키, 과연 오공이를 이길 수 있을까요? 와, 미쳤습니다. 그냥 원펀치로 끝내버렸다. 와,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킹 시작하자마자 켜주면서, 자, 여기서 이제 바키를 이길 방법은 초신성격화가, 그렇죠! 그 말하자마자 바로 써주는데 유지로처럼 빠져나와 버렸습니다. 이거, 아, 이거 이거 큰일 났네요. 오공아, 저거를 빠져나왔다는 얘기는 아, 가망이 없다는 얘기겠죠. 당연하듯이 케이오 판정은 나지 않았고요. 여기서 초에너지파 써봤자 뭐합니까? 데미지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혀. 트리케라톱스권 써봤지만 빗나갔고요. 아, 초필살기 중에 이제 그 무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오공이가 이거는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자, 어, 오공이 계속해서 순간이동하고 막 때려주고, 자, 계속해서 드래곤 러쉬 잡기를 시전하고 있는데 바키가 잡기를 자꾸 풀어버리네요. 저거 보세요. 자, 트리케라톱스권 피해줬고, 자, 여기서 콤보기 잡아냈습니다. 여기서 무호흡 연타 제대로 들어가면은 그렇죠. 오공이도 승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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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두둥 둥둥 두두둥 둥 둥둥 빠밤. 자, 자기 아버지인 한마 유지로와의 대결입니다. 팔레트 칠 피고요. 과연 자, 광중이 수준의 팔레트 칠 피의 한마 유지로를 이겨낼 수 있을지 바키는 과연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일단 시작하자마자 압박 넣어줘서 순식간에 진심의 자세로 들어가게 되는 유지로. 과연 어떻게 될까요? 보도록 하시죠. 맹수의 연격 써주면서, 야, 역시 유지로답습니다. 슈퍼아머니까, 슈퍼아머인 상태한테는 저 공격이 제일 잘 먹히겠죠, 아마. 자, 역시 막상막하예요. 어느 정도는. 다시 한번 더 맹수의 연격 써주면서 바키의 체력을 깎아먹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바키가 이제 체력이 다 달면은 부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 유지로가 살짝 불리한 것 같아요, 느낌이. 아버지를 드디어 뛰어넘는 거니? 바키야.
자, 그런데 어, 그 말하는 순간 어, 뭐죠? 갑자기 발리는데 얘가? 자, 여기서 콤보기 잡아냈고요. 그렇죠. 아버지를 뛰어넘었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바키가 가져갔고요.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 어이구, 시작하자마자 그냥 원펀치 그냥 끝내버리네요. One punch one life. 한 방에 목숨을 끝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바키는 아버지를 뛰어넘게 되었습니다. 다만 팔레트 칠 피 한정에만 말이죠. 팔레트 십이 피가 되면은 어, 어떻게 될지 또 몰라요. 자, 다음 무의식의 극이 징조 손오공입니다. 광최상위에서 광상위로 하향되었습니다. 자, 어, 다시 떠보니까 이제 게니코랑 비등비등하게 싸우더라고요, 오공이가. 아, 한번 보도록 하시죠. 과연 얼마나 또 버티고 오공이를 쓰러뜨릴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무의식 극기 징조, 극기 징조의 오공은 어, 웬만한 공격들을 전부 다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바키한테 힘들 수가 있어요. 와, 에너지기파 쭉쭉 체력 달아버리고요. 자, 바키 슈퍼아머이면 뭐합니까? 지금 오공이가 바키의 공격을 전부 다 회피하고 반격을 먹이고 있어가지고, 어? 여기서? 와, 저걸 또 저렇게 체력을 달게 다, 깎아버리네요. 자, 무슨 기술을 쓴 건지 순식간에, 순식간에 지나가가지고 못 봤는데, 자, 무의식 극기 징조 오공, 극기, 극기 징조 오공을 저렇게 체력을 깎아냈다는 거는 적어도 이제 광최상위쯤은 가겠네요 라고 말하자마자 에너지기파 맞고 패배버리는 바키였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시죠. 야, 이거 오공이한테서 막힐 각인데 이거? 자, 간만에 등장한 징조 오공. 간만에 등장하고 또 활약상을 하나 어, 써 내가 써 내, 써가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말이 자꾸 꼬이네요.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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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키는 제대로 못 때리지도 못해요, 지금. 자, 초에너지기파 들어가면서, 자, 바키 체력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째서인지 부활이 발동을 안 하네. 팔레트 십이 피에서는 부활을 안 하는 건가? 자, 여기서 오공 다시 한번 더 회피해주고, 빵 주먹 때려주고, 다시 한번 더 회피해주면서 슉슉슉 빵빵. 에너지기파 써라. 에너지기파 쓰면은 그냥 그대로 모, 모든 게 끝날 수도 있어. 자, 오공 계속해서 바키의 채, 어? 어? 자, 여기서 이렇게 또 초필살기로 즉사를 시켜버리네요, 징조 오공을. 예, 이건 또 무슨 상황이람? <laughs> 자, 두 번째 라운드는 바키가 가져갔고, 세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키 굉장히 심상치 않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까지 가게 될지 굉장히 또 궁금하네요.
만약 여기서 막히는 거면은 걔는 거기까지인 거고요. 바키 강화 패치 과연 징조 오공을 쓰러뜨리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방금 아 무의식의 극이 성공할 뻔했는데 말이죠. 어, 여기, 여기서 와 케이오 판정 날 뻔했습니다. 여기서 그 무의식의 극이가 무의식의 극이가 슬슬 등장할 것 같은데요. 느낌이 방금 실패했거든요. 아까 시전했었는데 이거는 무의식의 극이가 등장하지 않고 그냥 징조 상태로 바키를 쓰러뜨릴 것입니다. 자, 체력이 다시 한 번 더 달았지만 아 결국에는 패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공이가 바키를 맞게 되면서 자, 바키 여기까지라고 보면 되겠네요. 강화 패치 하기 전에는 같이해서 막혔던 게 이렇게 광상위까지 떡상해 버렸네요. 바키 강화 패치 굉장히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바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